우리 모두 친구라는 사실. 우리는 모두 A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올해 3월
MBC 경남 1분 건강정보. 다리가 심하게 붓고 발목 정맥이 팽팽하게 어두워지거나 가렵고 다리에 생긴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면 하지정맥류 합병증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중순경에 수국, 숙지삽을 했는데,
이렇게 피부 질환으로 오인하기 쉬운데요. 정맥 혈액순환의 문제라면 단순한 피부 드레싱, 약물 복용만으로는 치료되지 않습니다.
오늘
오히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정맥성 괴사, 궤양으로 악화할 가능성이 큰 만큼 다리 피부 변색, 가려움증 등의 증상이 있다면 하지정맥류 중점 의료기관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당초는 스티로포 박스 안에 요 농장에 산
흉부외과 전문의 김명준 원장이었습니다.
마사를 퇴비를 섞지 않는 거름기가 없는
FM 91.1MHz MBC 경남 진주 제1FM입니다. HLAKSFM.
마사에다가 숙지삽을 3월 달에 했습니다. 하고 오늘
지역의 진심 MBC 경남 라디오가 3시를 알려드립니다.
이 작은 화분으로 옮겨 심으면서, 이 작은 화분으로 옮겨 심으면서 보니까 뿌리가
MBC 3시 뉴스입니다. 오늘 밀양의 한낮 기온이 35.6도, 합천이 34.7도, 밀양 34.5도를 기록한 가운데 세 지역의 체감 기온은 37도에 육박했습니다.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이 원예 수국하고
거창과 거제, 남해는 폭염주의보가, 나머지 경남 15개 시군에는 폭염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목수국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해봤는데
오늘 새벽 합천의 최저기온이 26.8도를 기록하는 등 경남 대부분 지역에서 열대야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거의 뭐 99% 활착이 돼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주 경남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마사를 퍼와서 마사를
창원시설공단은 파크골프장 이용객들의 폭염 피해 예방을 위해 아까부터 무더위 휴식 시간제를 운영합니다.
이렇게 퍼와서 마사하고 퇴비하고 또
이에 따라 폭염경보가 발령되면 북면 장인 파크골프장과 대산 파크골프장은 정오부터 오후 3시까지 임시 휴장합니다.
상토, 배수를 좋게 하기 위해서 상토하고 섞어서
진해 의창 소멸어업인조합은 오늘 창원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진해 웅동지구 전체를 주공할 정책이고 이 골프장도 운영하는 진해 오션 리조트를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흙을 만들어서 여기 화분에 담아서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
또 진해 오션 리조트를 비호하고 협력하고자 소송으로 업무를 방해하는 홍낙표 창원시장도 고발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근데 뿌리가 활착이 엄청나게, 뿌리가 거의 화분 안에 다 찰 정도로 그렇게 뿌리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창원시는 진해 오션 리조트의 소송 참가 신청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고 해명하는 한편 웅동지구 개발 사업이 조기에 정상화될 수 있도록 협의를 지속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내가 이 삽목을 해보니까 작년도에 여름 장마철에 녹지사업을 한
경상남도가 전국 가축방역 특별평가에서 7년 연속으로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수국들은
전국 16개 광역시도를 대상으로 농림축산식품부가 진행한 2024년 가축방역평가에서 경상남도는 전국 최초로 민간 가축방역관과 도축검사관을 도입한 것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을 전국 최저 수준으로 유지한 점 등에서 평가를 받았습니다.
너무 어려서 농작에 정식을 하지 못하고 겨울에 아파트로 옮겨서 겨울을 나게 해서 봄에 여기 와서 옮겨 심었습니다.
산청 주민 800명을 대상으로 간흡충 등의 장내 조사한 결과 감염률은 3.7%로
그러니까 너무 늦고 이 이제 숙지 사업은 3월 달에 3월 달에 해동과 동시에 날이 따지면은
산청군은 높다며 장내 기생충 감염의 주요 원인인
뭐 적어도
하지 말아달라고 주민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밤 온도가 영상 5도 이상 올라가는 시기를 맞추어서
25년 섬지역 특성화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맞추어서
이번 사업을 통해 9년 동안 국비와 지방비 50억 원을 지원받는 북구마을은
숙지삽을 하니까 오늘 이렇게 화분에 옮기면서 보니까
개발하고 마을 환경을 개선해 가능한 섬마을로 만들
바로 노지에 정식을 해도 될 정도로 뿌리가 났습니다.
거제 지심도 등 7개 섬에서 특성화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녹지삽보다는 3월 달에 하는 숙지삽이 보니까 발근율도 좋고
이상으로 MBC
안녕하세요.
또
문화유산 해설사이자 작가 이시우입니다.
뿌리가 활발하게 나기 때문에 바로
역사학과에 입학하자마자 떠났던 첫 답사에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화단이나
터에 덩그러니 남겨진 돌탑, 시간을 이겨내고 서 있는 대단한 장면은
화단에 옮겨 심어서 겨울을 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역사의 한 장면이 입체적으로 살아나는 것
녹지삽보다는 숙지삽으로 해서
느껴진다면 가까운 곳으로 나만의 답사를 떠나보세요.
나무를 넓혀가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존재한다고 느껴졌던 역사가 더 흥미롭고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실 겁니다.
이제 퇴비하고 상토하고 같이 섞어 가지고 이렇게 옮겨 심었기 때문에 아마 엄청나게 빠르게
이 캠페인은 오늘도 당신 편
빠르게 성장을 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경상대 앞 계양 오거리, 진주의 새로운 중심이 될 자리.
이것도 목수국하고 원예수국인데
상권이 될 아너스웰가 상가가 아너스웰가 상가 7월 분양 예정.
상당히 많이 살았습니다.
문의 055757-1004 시행 STS 개발.
이주 배경 인구 250만 시대. 그 속에 우리 친구들도 있습니다. 승원이와 농구 대결을 좋아하는 모이부도, 하늘이와 떡볶이를 먹으며 수다를 즐기는 하리나도. 우리에게 중요한 건 우리 모두 친구라는 사실.
3월 달에 한 숙지삽이 거의 뭐 90% 이상 성공을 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우리입니다. 공익광고
시각은 3시 5분입니다.